어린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들이 모인 팀입니다. 전라남도 순천에 기적의 놀이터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최근에 생겨서 전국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 전남 순천에 기적의 놀이터가 있다면 우리 익산에는 코딱지 놀이터를 만들면 어떨까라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팀입니다. 어린이 놀이터의 변신을 꿈꾸고 있는 노리노리 팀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살아갈 힘 놀이에서 나온다. 우리가 어렸을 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해질 때까지 놀았었죠. 코 올리며 재밌게 놀았던 추억을 기억하며 코딱지 놀이터라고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이제부터 저희 노리노리팀 코딱지 놀이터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아이들이 놀면서 자연스럽게 삶을 배워가기를 바라는 엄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놀이터에서 놀면서 그 놀이터를 자세히 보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공간은 그네, 시소, 미끄럼틀의 정원화된 구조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즘 자연 놀이터에 대한 다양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다양한 놀이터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익산시의 놀이터도 변화했으면 하는 마음을 모아 이 제안을 하게 됐습니다. 익산시의 놀이터의 모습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집 앞에 있는 놀이터와 별반 다르지 않죠? 익산시 어디, 영등동, 모현동, 인하동, 어디 놀이터나 그네, 미끄럼틀, 시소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린이 공원, 또 근린공원, 학교, 어, 이거 아파트 놀이터 이렇게 노, 관리하는 주체가 다른데도 놀이터의 형태는 다 비슷합니다. 여기 보면 처음 여기는 천구백칠십 년대 만들어진 놀이터고요. 여기는 이천육 년도에 만들어진 놀이터입니다. 비슷하지요? 천구백칠십 년대나 이천육 년도에 만들어진 놀이터도 똑같이 미끄럼틀, 그네, 시소의 구조물이 있습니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하고 교육 방식도 변하는데 아이들의 노는 공간, 놀이터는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이런 놀이터도 변화되지 않을까요?
아이들은 계단을 위에 올라가거나 매달리고 또 뛰어넘고 올라가며 이렇게 노는 걸 더 좋아하죠. 놀이터에서 일어나는 사고는 아이들이 다른 방식이나 다른 용도로 가지고 놀다가 일어나는 사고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놀이터에서 다치지 않게 놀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몸에 긴장감을 주는 것입니다. 이 아이들은 흔들리는 몸을 지탱하면서 몸의 긴장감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더불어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지, 또 떨어질 것 같다면 어디로 떨어질 것 같은지 예측을 하게 되지요. 그리고 이런 적절한 위험이 아이들에게는 지루, 지루하지 않은 놀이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큰 즐거움은 친구들과 함께 노는 즐거움이겠죠. 여기 놀이터에서 노는 아이들은 지금 신발 던지기 놀이를 하고 있는데 이런 놀이가 더 즐거워 보입니다. 요즘 아이들에게는 놀이터란 친구들과 함께 노는 공간입니다. 친구들과 놀 때 좀 더 재밌게 놀 수 있도록, 좀 더 즐거운 추억을 가져갈 수 있도록 놀이터를 바꿔보면 어떨까요? 이런 변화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제일 차 아동정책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지역사회 리모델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놀이터의 변화가 그만큼 중요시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변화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나 다른 나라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미국의 노-, 자연 놀이터, 일본의 타운 놀이터, 덴마크의 호주의 놀이터, 여기는 덴마크의 놀이터, 여기는 순천의 기적의 놀이터입니다. 이렇게 여러 놀이터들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음, 익산시의 부모들을 대상으로 놀이터 설문조사를 시행한 결과 칠십팔, 칠십구 퍼센트가 불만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른 설문조사 내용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설문조사 분석 결과 어린 아이일수록 부모의 욕구가 중요함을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부모들이 더 가고 싶어하는 놀이터는 어떤 놀이터일까요? 햇볕에 아이 피부가 걱정돼서 모, 모자를 씌우네 마네 이렇게 실랭이를 버려야 될까요? 아니면 모래가 더러워서 가고 싶지 않은 그런 부모들이 많겠죠. 이런 부모들은 놀이터에 두 번 갈 거 한 번 가게 됩니다. 부모들이 원하고 아이들이 원하는 그런 놀이터로 변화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익산시에 필요한 놀이터는 어디에 중점을 두어야 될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놀이터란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 놀면서 놀이를 통해 아이들에게 위험과 도전을 경험하고 또 친구들과 이야기 공간, 엄마들의 이야기 공간, 곧 지역 커뮤니티 공간이 되어야 된다는 놀이터가 익산시에 필요한 놀이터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이런 생각을 모아 저희 팀이 놀이터 스케치를 해보았습니다.
모래, 진흙 이런 걸 바로 놀 수 있도록 여기 물, 그 다음에 모래바람을 설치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협동하여 탈 수 있는 그네, 또 여러 종류의 밧줄을 묶어 놓아서 어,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언덕을 위에서 뛰어놀 수 있도록 하고요. 또 미끄럼틀도 이런, 어, 타고 내려올 수 있도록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아이들이 놀면서 그늘에서 놀면 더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나무를 더 키워서 그늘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런 곳에서 그늘 밑에서 아이들이 놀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이 지금 스케치가 어디에서 많이 보았던 스케치지요? 그럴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익산시에는 아직 이런 놀이터는 한 곳도 없습니다. 그리고 익산시의 놀이터는 변화되고 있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놀이터가 변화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이런 놀이터가 변화되면 부모들의 행복지수도 올라가겠죠. 그리고 아이들이 놀면서 위험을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커지게 되고요. 그리고 나무와 숲과 같이 놀 수 있는 자연 치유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어디 놀이터도 그네, 시소, 미끄럼틀만 있다면 친구들과 함께 놀 수 있는 공간이 놀이터인데 이곳에서 하는 놀이들이 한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와 이천육 년도에도 놀이터는 그 시대에 맞춰서 변해가는 사람들 생각과 함께 놀이터도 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